안녕하세요 여러분, 둘째딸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패션 아이템 영상인데요. 제가 이번에 정말 정말 잘 입었던 패션 아이템 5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영상 재미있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한번 시작해볼까요? Go go! 첫 번째 아이템은 이건 진짜 여러분 하나쯤 꼭 사시길 추천드리는 요 깅엄버스 니트 세트입니다. 짠! 니트 가디건 있고 요거는 니트 치마 이렇게 있는데 이 두 개 합쳐가지고 가격이 5만원 초반대예요. 진짜 너무 저렴해서 구입을 했는데 이거는 제가 런던 스냅을 찍으면서 너무너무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었습니다. 이게 니트인데 니트 소재가 되게 탄탄해서 뭔가 해질 것 같지 않은 그런 느낌이고요. 이렇게 투피스로 되어 있어서 이 가디건만 입을 수도 있고 이런 치마도 따로 입을 수도 있으니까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에게 짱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제가 또 이거는 딱 보고 반해서 구입을 한 제품인데 짜잔! 요런 청 원피스예요. 근데 청 원피스 하면은 좀 이 소재 자체가 차가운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이게 입어봤을 때 그렇게 차가운 느낌이 들진 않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게 찬바람 불었을 때 뭔가 차갑게 마르는 그런 청은 아니었고요. 좀 부드러운 청 소재여가지고 굉장히 잘 입었던 제품입니다. 되게 깔끔한데 좀 단정해 보이기도 하고 또 라인을 되게 예쁘게 잘 잡아줘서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것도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세 번째 아이템은 짠! 요런 청바지를 또 한번 골라봤는데요. 얘는 밑단이 좀 특이하게 트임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청바지랑 요 블라우스를 정말 정말 많이 입었었는데 이게 연예인들이 되게 많이 입은 청바지더라고요. 보니까 미디가 좀 길어가지고 활동하기 좀 편하고 신축성도 좀 있는 편이라서 여행 다닐 때 정말 잘 입었던 제품입니다. 청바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너무 꽉 잡아주고 타이트하게 쫄리면은 입고 다니기 너무 불편하잖아요. 근데 얘는 딱 사이즈도 잘 맞았고 활동하기가 편해가지고 얘도 정말 정말 잘 입고 다닌 청바지예요. 그 다음 네 번째는 짜잔! 요런 플리스 제품을 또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얘는 이제 남편이랑 같이 커플템으로 입은 플리스인데요. 이걸 원래 들고 갈 생각이 없었는데 딱 제가 여행을 가는 날 엄청 춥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커플템으로 하나씩 고른 제품인데 정말 유용하게 잘 입었어요. 또 이번에 플리스가 굉장히 핫해가지고 정말 광고도 많이 나오고 여러 가지 브랜드에서도 제품이 많이 나왔었는데 저는 이 제품이 가격대가 적당하면서 디자인이 좀 예뻐가지고 고르게 됐습니다. 그리고 딱 입었을 때도 약간 포근하게 감싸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좋았어요. 제가 미디움을 구입하긴 했는데 이 플리스 자체가 약간 사이즈가 넉넉하게 나온 제품이라서 살짝 오버핏으로 잘 입었던 제품이에요. 얘도 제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좀 저렴하게 잘 나와가지고 진짜 막 입기 좋은 그런 플리스예요. 마지막으로 짜잔! 이런 가방을 하나 골랐는데요. 되게 뭐랄까 심플한 그런 가방이에요. 약간 비닐 소재 같은 그런 느낌이고 이렇게 안에는 안주머니가 있고 이렇게 밑에는 판이 살짝 덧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 모양을 흐트러지지 않게 잡아주는 그런 가방인데 제가 이거를 왜 샀냐면은 파리 같은 데 가면은 가방 조심하고 소매치기 조심하라고 막 그런 얘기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여행 다닐 때 요렇게 매는 이 웨이스트 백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백을 사고 다녔는데 근데 그게 사진 찍을 때 보면 안 예쁘게 나올 때가 너무 많고 정말 소매치기 방지용 그런 가방이어가지고 그 가방을 들고 다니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대체품으로 구입을 한 제품이에요. 이게 이렇게 고리가 있는데 고리가 이렇게 두 개 있거든요. 고리를 이렇게 풀어가지고 한쪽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여행 다닐 때는 이렇게 뒤에다가 고리를 걸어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해가지고 막 들고 다니다가 이제 사진 찍을 때 되면은 이 가방을 빼가지고 다시 이렇게 걸어가지고 좀 뭔가 패션 아이템처럼 이렇게 사진을 찍고 막 이랬었거든요. 이게 좋은 게 안 쓸 때는 이렇게 접어두면 되거든요. 그래서 부피를 굉장히 적게 차지해가지고 여행 다닐 때 이렇게 들고 다니기가 진짜 진짜 좋았어요. 그래서 뭔가 유용한 아이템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럼 이렇게 오늘 제가 신혼여행에서 정말 잘 사용했던 패션 아이템 5가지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제품들은 제가 링크를 걸어가지고 다 넣어둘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서울스토어에서 구입하실 분들은 제 할인코드인 둘째딸을 검색하시면 5% 할인이 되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